해발가 이렇게 쪼수 역할을 해줘서 진짜 금방 가. 그 커다란 거는 금방 했어요.
십 분도 안 걸렸어.
음. 이렇게 세우는 거는 이거는 금방 했어.
띠띠띠띠띠띠띠띠 추워 띠띠띠 빨리 해야 돼. 띠띠띠띠 추워 띠띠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추워.
오랜만에 왔다. 후라이로 먹을 거야 그러면? 임자의 설명 좀 해줘. 임자의 주, 임자의 주절주절.
아, 어저께 화담숲 갔다가 텐트 칠 때는 딴 건 몰라도 이런 데서 하는 캠핑은 정말 좋은 것 같아.
임자의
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 뭐야.
야, 저거 진짜 오랜만에 한다. 자, one, two, three, four, five. 그건 안 될 소리야. 그 소리야. 그건 안 될 소리야. 그건 안 될 소리야. 이렇게 깨르게 깨깨깨. <laughs>
삼척 시내에 나왔는데 차에 있던 트렁크에 있던 바람개비 들고 다니고 싶대요.
그거 내 옷 아니야?
까먹으시야?
근데 임자, 아니 그게 아니라 가보 가보 가볍게 하자는 것 같은데.
까먹어서 안 입은데 왜? 어? <laughs> 나 오늘 그 무기자차 선크림을 덕지덕지 발랐어. 정말로. 왜냐면 이런 날 진짜 많이 타거든. 상관없어. 근데 지금 타면 안 돼, 오늘.
화살이 내 말에
일단 물어야 돼.
뜨거워 뜨거워 해봐. 아직 많이 뜨거워.
뜨겁다니까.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와. 어때?
중앙시장.
시장에서 사천구백 원짜리 조끼 산대요.
괜찮지? 딱 좋아.
저런 조끼 한 번 입으면 못 벗는다니까. 김장조끼.
문어, 문어가 돼버린 아내.
빨리 줘요.
아, 그럼 네가 눈을 그렇게 하면 더 빨개지는 거야. 뽀뽀 한 좀.
여기 쫓아만 하게 되면 돼. 진짜 빨가네.
아, 야, 침 다 찼다.
그쪽
학교 가서 학교 가서 공부도 잘할 거예요.
응. 또 학교 가면 뭐 하는데, 루티야?
학교 가서 어, 말도 잘하고.
말 잘하는 거는 기본이야. 말 잘한다는 게 샬라샬라 잘한다는 게 아니라 물어보는 거 잘 대답하고, 어?
네.
그런 거를 잘해야지. 어? 그래, 안 그래?
그래!
뭘 찍는 거야?
눈썹을 다 뽑고
찍었어?
눈썹.
찍었어?
눈썹 뽑았어. 그렇게 넣어야 돼요? 이렇게 찍어야 돼?
아, 아니면 말하지.
아, 이거 둘 다 남탕?
응.
네, 알겠습니다.
넵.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수건 두 개 가져가면 되죠? 아, 남탕 있어요? 오탕 끝. 새벽에 얼굴 봐. 안에서 상어가 됐어. 우리 새벽에 상어. 아! 가자. 엄마 기다린다.
I love you.
진짜.
임원항까지 왔는데 오늘 임원항 이 마을 전체가 노는 날이 되네요. 근데 새벽이가 바다는 보고 가자 그래서 바다 보고 있어요.
삶은 사불 때 옆에 아, 에러시 오빠.
아, 저 구름 봐. 보라색이야. 아, 연보라색이 안 담기네.
삶은 때 옆에
가.
응.
삶은 때 옆에 아, 에러시 오빠.
아빠가 더 심하게 오도방정이다, 야. 아, 아빠 너무 오도방정이다.
바다가 다 날라갔어. 해변 가고. 야, 이 년 만에 우리 여기 이렇게 걸어왔었어.
어.
근데 지금, 지금 모래사장이 다 날라간 거야. 어떻게 생각하죠?
정말 지구는 아픈 게 분명해요. 왜 날아가는 거야? 모래가 절벽처럼 날아간 이유가 뭐야? 응?
내려와! 언제도 거기까지 올라왔어! 아이, 참.
진이랑 진이가 다 새벽에 어린이날 같은데.
어? <laughs>
새벽이 데리고
도망가야지! 도망갈 거야! <laughs> 이거. 개.
엄마 봐, 눈이 움직여.
어, 통통하면서 막 깜짝 놀래.
아야, 때리지 마.
아, 인사하는 거야? 배를 샀는데 실합니다.
때려, 들어가. 청바지.
저도 바로 지금 짠. 됐어. 됐어.
그러면
여기 내고 사람이 있어요. 됐어. 찍혔는지 한번 보자.
빨간색 새벽이가 어린이집 맛있는 것도 먹고 어린이집으로 가.
<laughs> 엄마 이제 됐어.
어, 그렇게 짧게 해?
찍혔는지 한번.
지금 그 화면에 나오는 만큼만 나오는 거야. 엄마는 안 나와 그러면.
얘도 나오나?
잠깐만.
엄마 같으면 우리 있는 거야?
응. 여기 컵스를 어, 여기다 세울까?
나는 닌자가다. 우리가 이거 찍고 있단 말이야.
어, 우리가 찍고 있어.
아빠 카메라까지 다 보여. 엄마, 그렇다면 제짜 잘, 잘 찍혔는지.
응. 찍혔는지 몰래? 지금 빨간색 눌러봐.
또, 또다시 시작된 승부의 세계. 승! 승부.
승부.
승부. 거의 지금 승부와 관련 없이 그냥 자기만의 레이스를 하고 있는 새벽이네. 응?
눈이 안 된다. 아, 오늘부터 바다 캠핑장을 예약해봤습니다. 저 바다에 보이는 바다와 저 나무들과 제 저, 어? 저 제 텐트들과 엄마 지나가야 내가 영상 찍을 수 있어. 엄마가 지나가는 뒷모습, 저 보이는 사람들고 화장실 있어요. 잠시 후 잠깐 똥 마려워서 제가 똥 싸러 왔는데 화장실이 진짜 멀어서 아예 지칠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렇지만 저 바다가 보이는데요? 아, 이렇게 거주치 사장도 있고 그런데 우리는 여자 화장실을 왔습니다. 잠시 후 똥 말아서 똥 싸러 왔어요.
이건 끄고 끄고 똥 싸러 들어가.
어?
잠깐 끄겠습니다. 설명 좀 해줘.
무슨 무슨 소리 나는데?
그냥 아니야, 그냥 펌프 소리 같아.
아빠는 샌드위치를 만들고 있어요.
어저께
너무 약하,
아빠는 어, 어떻게 시장
시장
너무, 너무 약하게 했나?
갔다가
불을?
어저께 시장에서 산 조끼를 입고 사천구백 원짜리 조끼를 입고.
아, 뜨거.
아, 뜨거워. 그래도 새벽에 두 개 먹었죠?
응, 새벽에 먹었잖아. 이거 엄마 거야. 일로 와, 이쪽이야. 와, 날씨 너무 좋다. 새벽아 바람도 안 불고. 오, 좋아, 좋아. 날아간다, 날아간다. 오, 날아간다. 오, 날아가. 오, 날아가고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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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신났어? 오이, 좋아. 오이, 좋아. 오이, 좋아. 오이, 좋아. 오이, 좋아. 머리 한번 자를까?
안 돼요.
와, 해보라다.
머리 잘랐어요.
꽈배기 맛집이래요. 생활의 달인에 나왔대요.
언제 만드신 거예요? 아침에.
와우.
아, 우와.
떨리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먹겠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죠.
맛이, 맛이 어땠나요?
맛있는 맛이죠. 꽈배기는 실패할 수 없죠.
맛있었나요?
앞니가 없어서 새벽에 옆으로 먹어야 돼요.
저 앞에 큰 나무 봐봐. 대박이다.
와, 와, 새벽아 저 나무 봐봐.
확실한 나이를 알 수가 없대. 원래 높이가, 와, 높이가 이십오 미터였는데 폭풍이 불어 옆으로 널 펴진 모양인데.
음.
음.
없어, 끝이야.
아, 근데 그 도너스 먹으면서 동네 걸어다니는 거 너무 좋네?
음, 좋다. 커피 한 잔 땡기라도 할까?
응.
아까 그 커피 한 잔 있던데.
응, 새벽에도 목말를 것 같아. 물도 좀 마시고.
커피숍 한번 찾아볼까?
응.
해중 기치제 기치제 중 해중으로
기피제. 그렇지. 해충, 해충. 그렇지.
해충으로 인양강역.
인한, 염병.
새벽에 눈은 소중하니까. <laughs> 오, 잘했다. 재빨리. 차는 좀 피해야 돼, 무조건.
자, 버스 치고 버스 치고 버스 치고 버스 치고 버스 치고 버스.
데리고 다니는 재미가 있어. 이만큼 커가지고.
오, 그 좋은 시작이야.
여기 고양이 있네? 와, 모래 끝에 하늘이 있어.
야, 좋다.
큰 바다 친다. 큰 파도 쳐.
아이, 세수하고 있는 오리발이. 오리발이도 와와와와와와 날개짓.
저기 아저씨도 화이팅 하는데 같이 화이팅 했어.
화이팅!
너무 귀여워. 와, 진짜 삼척에 인구 밀도 낮았는데 이렇게 웨이팅해서 식당 들어온 게 여기 삼척에서 처음이에요. 아, 음, 귀여워 정말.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너에게 내가 정말 필요하다는 걸 알아. 나 쿨한데 소리야.
자, 하, 찍고 있어, 새벽아? 찍고 있어, 안 찍고 있어? 아니, 어딜 찍고 있어? 얼굴은 안 찍고. 어어? 펭귄 자빠졌네.
넘어졌은 것뿐이야.
잠깐, 얘가 여기가 이렇게 지지가 되지 않을까? 그럼 요거 빼면 되지. 우후, 우후후후후, 우후. <laughs> 다 무너졌어. 새벽 아빠 나와?
어.
속전속결 하자고. 오오 오오 펭귄이 펭귄이 자, 오, 아빠지?
펭귄이 다가온다. 펭귄이 내려간다. 까무 까무 까무. 자, 새벽 차례.
승부의 세계 과연 새벽이는 어떻게 할 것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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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두 개나 빼면 안 되지.
오, 오, 좋은데?
치던 건 쳐야 된다니까.
아, 그래, 그래? 치는 거 쳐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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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 떨어져.
떨어졌다. 와.
오늘부터 또 영상을 찍겠습니다.
엄마 좀 창피하네.
오늘부터 오늘부터 아,
오늘은 어떤 날? 오늘은 저 철거하는 날이에요.
오늘은 뭐? 어?
오늘은 이제 철거하고 경주 가는 날.
오늘부터 철거하고 정주 가는 날이었습니다. 아, 바다 캠핑장을 오늘부터 있었는데 바다 캠핑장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요. 저번에는 우리가 가운데에서 자가지고 파도 소리가 너무 많이 쳐가지고 텐트가 무너질 뻔했어요.
응. 응.
그래서 제가 이미 제가 몸 같은 거 텐트 무너질까봐 타다가 부셔가고 파도 올 땐 텐트가 무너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 오늘부터 다시 돌아갑니다. 오늘부터 마지막 케이블카 타고 오늘부터 가봅니다. 뭐 정주를 오늘부터 갈 건데요. 케이블카를 타고 저희 그 케이블카 타는 그 서재 여지에서 케이블카 탈, 탈 건데요. 드디어 오늘부터는 한 주부터 어린이집을 안 갔어요. 그래서 한 주 내내 여행 갔다가 바다 캠핑장 갔다가 정주를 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나는 월요일에 뭐 가는데 제가 먼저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카메라는 이미 찍었.
누가 빵꾸를 쐈네요.
<laughs>
마지막 날 드디어 케이블카가 간다.
지금 엄마는 엄마 아빠는 지금 청소하고 있어요.
이건 안 타도 될 것 같은데.
우린 새벽에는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를 도와주려고 영상 찍고 있어요.
이건 안 타도 돼. 이거 한번
엄마는 입을 잡고 있어요.
이불을 털려고 그래요, 지금. 찍어주세요, 저, 저.
아빠는 지금 열심히 텐트 접고 있어요.
새벽이가 잘 보면서 해줘봐. 자, 아빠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엄마, 엄마 아빠는
와우, 와우, 됐어.
음, 침대 <coughs> 어,
아이고. 괜찮아?
손수건 줄게, 손.
선생님 예상 중.
얘들아, 경주 가면 진짜 맛있는 그거 먹을까? 그 고기 국수 있는데 그거 먹을까?
응. 아빠는 지금 줄을 묶고 있어요.
와, 새벽이가 설명 진짜 잘.
오, 어떻게 알았지?
엄마는 지금 침대 매트를 접으려고 해요.
엄마도 찍어주라. 엄마도 찍어줘, 화면을.
찍으면서 새벽이는 새벽이는 두 개를 한꺼번에 하는 게 어려워요.
딴 딴 딴 딴 닌농 닌농 닌농.
그래도 초보 유튜버인데 잘 찍고 있어요.
새벽이가 잘 찍어줘 진짜로.
초보 유튜버 치고 잘하고 있어요.
엄마는 지금 이불을 덮고 있는데요.
전기장판을 접는 건데 이거는 정말 잘 접어야 돼.
전기장판이
찍어주세요.
정말 잘, 잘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잘 접어야 돼요. 왜냐면 전기장판은 안에 전기선이 들어있기 때문에.
제저벌.
아, 따가워.
어허, 정전기에.
아빠는 아, 아따갑다고 아따가뭐 쟁이라고 불렸대요.
아빠 여기 있어요.
아빠는 아따가뭐 쟁이라고 불러요.
아빠는 그런 걸 엄살쟁이라고 할까요?
엄살 쟁이는 나쁜 사람 쟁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하면서 지금 텐트 닫고 있잖아. 그 장면을 찍어달라는 거야.
엄마는 지금 빵대지 보이게. <laughs> 엄마는 엎드려 빵대지 보이게 만들고 있네요.
엄마는 지금
아빠는 쓸 때마다 엉덩이가 계속 보여요.
혼자 새벽 치고 바꾸자.
근데 텐트는 반만 남았어요. 싸 정리해놨습니다. 엄마 어디 있나? 엄마 어디 있나? 엄마 반대만 보이세요.
화면으로 안 찍잖아. 그럼 안 보이지롱.
나옵니다.
요거 비빔밥입니다.
네.
어, 조금 먹을
요거 그 간장 소스.
네. 혹시 맵나요? 간장 소스?
아.
아니요, 많이 안 매워요.
안 매워요? 아, 그럼 뿌려 먹어도 되겠다. 이제 새벽에도 같이 주자.
아. 와. 캠핑은 힘들지만 문어는 좋아요.
와, 또 느낌 달라. 바람이 불어서 탈 수가 없네. 그러면은 오 층이라도 가보자. 까부잡잡 까부까부잡잡 까부잡잡 까부까부잡잡. 케이블카가 휘청휘청한데 지금.
다시 보니까 테이블카가 흔들리는 거야 지금.
와! 와!
어, 바람 너무 많이 불어. 어, 사이즈야. 어, 바람 너무 많이 불어. 바람 너무 많이 불어.